로또야. 쟤는 왜 쳐다도 안 보냐? 로또가 동동이 너 때문에 여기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어떻게 이렇게 엄마가 불러 들은 척을 하네. 어? 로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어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어이구. 그러니까 왜 건드려? 로또가 그래도 <laughs> 순놈이라고. 또또야. 또또는 이렇게 엄마를 잘 쳐다보는데. 동동아, 동동이 이리 와. 동동이는 저를 피합니다. 손을 안 타요. 그리고 동동이는 며칠 전에 티엔알 수술을 시켰더니 저를 더, 사람을 더 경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동동이는 제 옆에 안 와요. 쟤를 티엔알 시키려고 포획을 하는데 아주 힘들었습니다. 집안에서. 결국은 뜰채로 잡아가지고 보냈더니 그때부터는 아주 사람을 더 피하고 그냥. 와, 무섭지도 않나 보다. 쟤 나나 좀 봐라. 무섭지도 않나 봐. 여기가 삼 층인데, 이거 삼 층.
<laughs> 저 밑에 다른 애들이 아이고 세상에 저 겁도 없어. 와, 무섭지도 않나 보다. 나나야.